오늘 언니가 쏜다! 적샤! 지금 내가 헌팅포차에 간다면 이 S라인 과꾸마 매콤한 라인으로 골라가지고 입어봤거든요? 또 이제 어, 이 어깨미를 딱 발산하는 거지. 어머, 백 번 따입니다 정말.
저기요!
네?
남자친구 있어요?
어, 진짜 남자친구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는 게 제일 좋은 여자 윤짬이입니다. 여러분은 살면서 한 번도 가보지 못했지만 꼭 한번 가보고 싶은 곳이 있다면 어디를 가보시겠습니까? 오늘 하루만, 오늘 밤, 지금 당장. 어? 윤 하면은 헌팅포차에 가고 싶습니다. 후, 후. <laughs> 아니, 제가 요즘 밈고리즘 채널, 여러분도 밈고리즘 채널 아시죠? 제가 요즘 밈고리즘 채널 진짜 엄청나게 재밌게 보고 있는데 밈고리즘도 그렇고 헌팅포차 다녀온 영상들을 보면 진짜 너무 재밌어 보이는 거야. 어떻게 나만 빼고 재밌을 수가 있냐고. 내가 결혼을 스무 살 때 하는 바람에 그런 데를 못 가봤어요. 이렇게 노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노는 데를 못 가봤어. 그래서 만약 오늘 지금 내가 헌팅포차에 간다면 어떤 옷을 입고 가야 헌팅을 할 수 있을지 제가 한번 골라봤거든요. 오늘 여러분께서 함께 보시면서 언니 그 옷이면 헌팅 싹 가능해요 싶은 옷 한 벌 골라주시면 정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언니도 들어갈 수 있기는 한 거예요. 그럼 한번 가보자고.
Love it how you love me a lot, love me a lot, love me electric.
어, 여기 뭐야, 물 좋네. 오늘 잘 왔네. <laughs> 오. 어때요 여러분? 완전 헌팅의 정석이죠. 이 S라인 짝짝. 아니 이게 핑크 컬러인데 약간 톤 다운된 듯한 느낌에 좀 따뜻한 느낌이 드는 그런 핑크 톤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입었을 때도 이렇게 딱 분리되는 느낌 없이 되게 예쁘게 어우러지지 않았나요? 그리고 보면은 요즘 요거 유행인 거 여러분 아시죠? 요즘 이거 없는 옷이 없다. 아니 근데 헌팅포차 가가지고 술 먹고 나면 이거 왠지 바닥에 많이 떨어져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생각보다 이 면이 조금 도톰하네. 약간 속기 모이는 듯한 느낌의 두께감이랄까요? 지금 계절에 입으면은 약간 겨터파크 개장될 것 같아. 아 근데 이 치마가 라인이 너무 예쁘다. 이게 되게 스판 느낌인데 사실 이 치마를 넣을 때 이 골반에서 올리기가 조금 힘들긴 했어요. 근데 또 웃긴 게 여기가 허리를 꽉 잡아주니까 허리가 되게 잘록해 보이는 효과가 있는데 뒤에서 봤더니 이렇게 남는 거야. 응? 근데 여러분 이 치마가 굉장히 좋은 게 짜잔! 와, 데님 원단으로 속바지가 붙어 있었습니다. 막 우리 계단 같은 데 가거나 아니면 헌팅포차 가면 또 테이블 위에 가서 이렇게 또 추면 그렇게 춘다며. 그럴 때도 이렇게 속옷 보일 일이 없어서 좋을 것 같네요. 옷 잘 골랐네. 아니 근데 제가 지금 입어보니까 이 오프숄더가 자꾸 찔끔찔끔 위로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조금 핏이 점점 안 이뻐지는 그런 느낌이 조금 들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오프숄더 입으실 때 그 헐리우드 테이프나 양면 테이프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여기 여기 이렇게 붙이고 입으시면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예쁘다! 여러분 번호 빨리빨리 따주세요.
<laughs> 와, 진짜 예쁘죠? 천도 얇고 지금 입기 딱 좋다. 그리고 사실 내가 이거를 살 때 약간 회베이지 같은 느낌이라 가지고 어, 내가 소화할 수 있을까? 좀 긴가민가 했거든요? 근데 막상 받아봤더니 약간 애쉬 카키 그런 느낌이라서 찰떡 아니에요, 완전? 그리고 요 소매가 이렇게 나팔로 돼 있는데 그냥 가위로 속둑속둑 자른 느낌이다? <laughs> 올 안 풀리나? 그래서 가까이서 보면 살짝 빈티가 살짝 날 수 있다는 거. 야, 그리고 요 스커트가 또 굉장하네요. 아, 이게 내가 살 때도 약간 나이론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서 속옷이 적나라하게 보이는 거 아니야? 조금 고민하면서 사긴 했거든. 근데 실제로 받아봤더니 약간 래시가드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게 사진이나 영상에서는 굉장히 예쁘게 보이거든요. 근데 막상 실제로 보면은 약간 그 수영복 이렇게 똥배 가려주는 그 랩 스커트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도 조금 난달까? 약간 입고 길거리 나가기 조금 민구스러울 수 있다. 그리고 얘도 여러분, 이거 바지야, 여러분. 어? 제 털 아니고요. <laughs> 바지 거예요, 여러분. 아, 근데 얘가 밴드 재질이라 가지고 이렇게 타이트하게 몸매를 잡아주는데 조이는 느낌도 하나도 없고 너무 편해. 아니, 근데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살짝 시스루 느낌이 좀 있잖아. 그래가지고 내가 속옷도 약간 이렇게 좀 이렇게 매콤한 라인으로 골라가지고 입어봤거든요. 오늘 아주 언니가 작정하고 두 장 넣었어. 두 장. 아주 옆에서 봐봐, 여러분. 아주 그냥 어? 무섭지? 그리고 이 티셔츠가 사선으로 이렇게 약간 언밸런스하게 딱 잘려 있잖아요? 그래서 라인이 되게 날씬해 보이는 것 같아. 그냥 이렇게 티셔츠라 그래도 뭐 예쁘지만 근데 얘가 슉 하고 엣지를 잡아주니까 한 끗 차이로 되게 멋쟁이 같은 느낌이랄까? 그리고 이 옆 라인이 리본인 거 약간 땡띠하지 않나, 여러분? 오늘을 기다렸어. 아, 얘는 지금 몇 시인데 안 와?
오늘도 지겨운 기분 일도 재미없어 난 벗어나고 싶어 정말. Uh-huh.
이거는 여러분 홍대에 있는 포차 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다. 맞죠? 아, 그리고 약간 쿠로미가 인간화된 그런 느낌 아니에요? 뭔가 귀여운 느낌도 있으면서 약간 땡땡한 그런 느낌도 있는. 오, 쩌미 언니 의외로 골반 오진다 생각하셨죠? 뻥이에요. 뻥뻥. <laughs> 근데 이 코디에서 한 가지 주의할 점. 이게 크롭이다 보니까 포차 가서 많이 먹으면 안 돼. 포차 가서 놀고 이렇게 앉아있는데 이렇게 있으면 너무 창피하잖아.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살짝 크롭 기장이랑 같이 입을 때는 요즘 low-rise인가? 이거 여기까지 오는 치마 유행하잖아요. 그거보다는 여러분 이렇게 하이 웨이스트랑 같이 매치해주는 게 예쁘고 안전합니다. 이 흰색 옷이 안에 이 브라 캡이 들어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안에 뻥브라를 하나 큰 걸 입어도 티가 안 나네? 자신감이 차오른다. 아니 사실 아무리 말랐어도 이렇게 앉았을 때 아랫배 없는 사람은 없잖아. 저 특히 튜브가 조금 상당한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하이 웨이스트로 허리까지 쏙 잡아주니까 여기 노출감은 살짝 주면서도 나의 결점은 싹 커버하면서 다리도 훨씬 길어 보이죠. 약간 소악마 같은 그런 느낌? 인간 크로미 꽈꾸마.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또 이렇게 블랙 가방을 들면은 가방 포인트도 안 살고 약간 심심한 느낌 날 수 있잖아요. 실버백을 여기다가 탁 얹어줌으로 인해서 요즘 엄청나게 유행하는 이 실버백도 매주고 또 블랙의 시원한 느낌 한 스푼 떨궈주는 거죠. 코디 천재 윤짬이 인정하시죠? 확실히 블랙백보다 실버백이 포인트가 산다. 그리고 얘가 워머처럼 이렇게 손가락 끼우는 구멍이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힙해 보이지 않냐? 알죠 여러분? 요즘 엠지들은 이렇게 이렇게 하고 다니는 거 아시죠? 깜찍 깜찍하게 잡아주는 거.
Wild cherry, I'm barely hanging on hands like a strawberry rush. Uh-huh.
나 이거 살까 말까 고민 백 번 하고 샀거든요? 이거 은근히 괜찮지 않나요? 약간 이 솔잎 가디건이라 그러나? 이게 되게 포근해 보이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덥지 않아서 지금 걸치기 딱 좋다? 그리고 이렇게 살짝 어깨 내려서 러프하게 입어주니까 또 약간 앙큼미가 더해지는 그런 느낌도 드네요. 아, 그리고 이 안에 이거 대박 잘 샀다. 이 안에 샤스 약간 비싸가지고 살까 말까 진짜 고민 많이 했는데 이거 은근히 캉캉 치마랑 같이 입으니까 원피스 느낌도 나면서 너무 귀엽죠? 이 블라우스가 약간 텐트천 같아가지고 신축성은 좀 없는 편이거든요? 근데 대신에 이렇게 숙였을 때 생각보다 이 안에가 되게 많이 보이진 않아요. 그리고 얘가 이렇게 뒤에 리본 끈으로 묶어줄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벙벙하게 일자로 뚱하게 떨어지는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A라인으로 허리 쫙 잡아서 살짝 퍼지는 이 라인이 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아, 근데 여러분 이 뒤에 리본 끈이 엄청 길어가지고요. 이거 이렇게 리본 왕만하게 묶어주지 않으면 화장실 갈 때 잘못하면 변기에 얘가 먼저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 아이, 그리고 얘가 지금 이 약간 솔잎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얘가 여기 까만 데에 막 덕지덕지 붙어있으니까 약간 헌팅남이 그럴 수 있겠어. 어? 고양이 키우시나 봐요. 뭐 키우세요? 귀엽겠다. 안 키우는데요. 그리고 이 안에 캉캉 스커트는 삼 단 캉캉인데 얘가 고무밴드가 엄청 넓게 돼 있어요. 근데 신축성이 좋아가지고 진짜 편해. 그냥 아무것도 안 입은 느낌이에요. 아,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이쁘다. 이거 만약에 헌팅포차 가가지고 막 에어컨이 막 틀어져 있어. 그럼 처음 딱 들어갔을 때는 약간 나 열기가 좀 덜 올라왔으니까 좀 추울 수 있잖아. 근데 딱 이렇게 추울 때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얌전하게 걸치고 있다가 좀 이제 나도 이제 열기 좀 올라오고 나도 이제 이거 몇 번 하면은 이제 딱 더워질 거 아니야. 그럴 때 이렇게 샥 해가지고 또 이제 어, 이 어깨미를 딱 발산하는 거지. 그 딱! 뭔 느낌인지 아시죠, 여러분? 아, 그리고 여러분 이 가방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 그때 널디에서 세일할 때 내가 사만 원대에 샀거든요? 근데 우리 오빠가 딱 보더니 어, 자기 뭐야? 미우미우에서 가방 샀어? 자기가 매서 미우미우인 줄 알았어? 이러는 거야! 아, 정말 못 말려!
Dancing through all the pain you've been through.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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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
번호요? 공육칠 일이삼사 오육칠팔이요. <laughs> 여러분 이 룩 많이들 보셨죠? 이렇게 입고 나가면 번호 백 번 따입니다, 정말. 왜냐하면 기본 중에 기본 흰 티에 청바지 그냥 국룰이잖아. 거기다가 실루엣 살렸잖아? 번호 안 따일 수 있겠냐고. 아.
제가 평소에 치마 위주로 많이 입기는 하는데 오랜만에 바지 입으니까 또 괜찮네. 완전 세련되네. 아 그리고 사실 요즘은 약간 위에를 이렇게 좀 타이트하고 짧게 입어줬으면은 밑에는 좀 이렇게 조거 팬츠 같이 좀 커다란 바지 많이 입어주잖아요. 근데 여러분 아니야. 오늘은 이게 맞아. 여러분 어떻게 언니 이러고 압구정 가나? 강남 가나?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살짝 크롭 기장에다가 하이 웨이스트 딱 받쳐 입어주니까 가리고 싶은 데는 싹 가렸죠? 어, 다 겁나 길어 보이죠? 아, 막 덥고 막 술 올라 그러면 또 이제 이게 여기로 가는 거지 이렇게. 아! 오늘 우리 다 같이 한잔해. 여러분 이러고 다니면은 우리 경찰관님들께서 번호를 따가실 수도 있습니다. 어 근데 이거 아예 없어도 괜찮다 여러분. 만약에 이제 술이 너무 올라가지고 막 이러고 놀다가 내가 이거를 헌팅포차에 잃어버리고 왔어. 그래도 예쁘죠? 제가 강남 간다고 오늘 루이비통으로 힘을 좀 줘봤었는데 이게 실버 신발이니까 가방도 실버로 한 번만 교체해볼게요. 아 근데 뭔가 루이비통이 좀 더 강남 느낌은 난다. 희한하네. 아니 오빠 조만간 루이비통에서 은색 가방 하나 사주세요. <laughs> 근데 여러분 이렇게 흰티에 짝 달라붙는 거 그냥 자신감을 입은 거지. 아 다이어트 잘했다. 오늘 언니가 쏜다! 적샤!
저기요, 혼자 오셨어요?
네? 네, 혼자 왔어요.
아, 저기 아까부터 계속 보고 있었는데 그쪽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런데 혹시 남자친구 있어요?
네! 네! 어, 저, 어, 진짜. 남자친구요?
네.
남자친구는 없는데 남편이 있어요. 아, 오늘 여기 물 왜 이래, 진짜. 아, 음, 아. 여러분, 오늘 윤짬이의 망상 속 헌팅 포차룩, 여러분은 어떤 룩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네? 뭐라고요? 안 들려? 좀만 더 크게! 잘 안 들리니까 여러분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항상 신나고 반짝반짝 빛나는 하루가 되시길 저 윤짬이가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좋은 밤 되세요. 짠!